안녕하세요. 유튜브 삐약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만명 특집 액괴 다 섞기를 해볼 거예요. 중간중간에 액괴 액점 소개하면서 섞어볼 거고요. 지금 가지고 있는 액괴 액점은 총 열여덟 개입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저는 이 하리보통에 섞어볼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액괴 다 섞기 할 때 사용하신 통이더라고요. 여기 좀 부셔진 것 같은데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 액괴는 스트리밍에 자주 소개해드렸던 액괴인데요. 어, 이름은 없습니다. 그냥 콜라색이라서 콜라 액괴라고 지으려고 하다가 음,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이름이 없습니다. 근데 이 액괴는 진짜 제가 많이 가지고 놀았던 액괴예요. 너무 좋아가지고 강추해드리고 싶은데 만드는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잘 가렴. 네, 그 다음 액괴는 요건데요. 요거는 당근주스 일 층 액괴랑 복숭아쭈 요구르트 액점 섞고 그 외에 액괴를 섞은 것 같습니다. 완전 탱글탱글하고요. 좋아요. 너도 잘 가렴. 세 번째 액괴는 많은 분들의 인기를 얻었던 바로 푹신나라에서 일 등한 초코빵 액점이에요. 근데 지금은 좀 굳어서 그런지 별론데 진짜 그때 만들었을 때는 진짜 느낌 짱이었어요. 진짜. 제 영상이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. 너도 잘 가렴. 네 번째 액괴는 되게 제가 인생 액점이라고 했던 액점인데요. 할머니가 주신 고구마에 올려먹는 김치 액점입니다. 진짜 제가 완전 강추해드렸던 액점이고요. 지금도 강추해드립니다. 영상 있어요. 너도 잘 가렴. 다음 액괴는요, 삼 층 된 액괴인데요. 지금 이거 그 초코빵 액점이랑 다른 액괴랑 섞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삼 층이 됐습니다. 이거는 물 됐으니까 그냥 넣을게요. 슈르르르. 와, 헐. 어떤 느낌일까? 네, 다음 액괴는 요 액괴인데요. 제가 이것도 강추드렸던 액괴예요. 출렁출렁 뚱이 뱃살 이 층 액괴. 이 층인가? 아무튼 요 액괴인데요. 이 액괴는 아직도 좋은 것 같아요. 강추해드려요. 영상 있습니다. 너도 잘가. 이렇게 층이 나눴어요. 근데 이것도 진짜 제가 강추드렸던 크리스마스 트리 액점이에요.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올렸는데 진짜 너무 좋으니까 제가 강추드립니다. 영상 있습니다. 트리야, 너도 잘 가렴? 네, 그 다음 액괴는 좀 양이 적은데요. 이것도 큰 인기를 얻었던 샤랄라 청수 민트 액괴예요. 지금 양이 적어져서 좀 장점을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지만 좋아요. 영상 있습니다. 잘가. 네, 요거는 영상 안 올렸던 액괴인데요. 색깔 진짜 예쁘죠? 근데 물대서 그냥 통에 넣을게요. 샤라라라라라라. 네, 이제 요새 액괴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이거는 물대서 음, 그냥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영상 안 올렸고요. 이름도 없습니다. 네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셨던 초코퐁듀 액괴예요. 지금 만져볼게요. 네, 역시나 좋은 것 같아요. 강추드립니다. 영상 있어요. 잘가. 요 물된 액괴도 넣어줄게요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더럽다. 네, 요 액괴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요. 녹아가지고 그냥 통에 넣겠습니다. 요 액괴 이름은 포비가 가져온 둥실둥실 구름 액점이고요. 영상은 있습니다. 샤라라라라라라. 오, 파란색 비가 내려온다. 어, 이 물은 뭐지? 이게 뭔가 배스킨라빈스 같아요. 액괴 다 섞기 처음 해봐서 빨리 섞어보고 싶어요. 네, 이 액괴는 제가 스트리밍 킬 때마다 소개를 해드렸던 산타 액괴입니다. 근데 진짜 너무 좋아져가지고 영상보다 뭘 더 추가해가지고 더 좋아져가지고요. 진짜 강추드리는 액괴입니다. 아, 진짜 얘만큼은 넣고 싶지 않은데 뭐 또 만들면 되니까요. 네, 이거 진짜 좋습니다. 강추해드립니다. 영상 있습니다. 잘가 산타 액괴. 네, 이 액괴는요, 좀 물된 것 같아요. 이것도 그냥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이름이 없고요. 그냥 심심할 때 만든 것 같아요. 영상 없습니다. 슈! 떨어져! 와, 다음 액괴는 보석 시리즈 액괴예요. 첫 번째 루비예요. 색깔 진짜 예쁘죠? 색깔도 진짜 예쁘고 느낌도 진짜 좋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영상 있습니다. 루비야, 잘가, 잘가, 잘가. 네, 이거는 크리스탈 액괴인데요. 이것도 제가 저 추천드렸던 액괴예요. 네, 색깔이 왜 이렇게 누리끼리해졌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네, 느낌 좋아요. 영상 있습니다. 크리스탈 액괴예요. 처음 폼볼이 등장한다. 네, 그 다음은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셨던 아쿠아마린 액괴입니다. 네, 지금도 반짝반짝 빛나는 게 진짜 투명감이 진짜 쩔고요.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느낌. 영상 있습니다. 투명 시럽 뿌리기. 우! 네, 요게 제일 최근 영상에 올렸던 도깨비, 아, 금나와라 뚝딱 도깨비 방망이 액괴입니다. 진짜 마블링 진짜 쩔고요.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액괴 중에서 마블링이 제일 잘 보일 거예요. 근데 느낌도 좋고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것도 영상 있고요. 참 좋아요. 넌 왜 누워있니? 여기서 자면 안 돼. 금나와라 뚝딱. 네, 이렇게 다 섞었어요. 드디어 섞을 차례가 왔, 아니, 다 섞은 게 아니고 다 넣었습니다. 이제 섞을 차례가 왔네요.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옆에 모습, 아름다운 옆에 모습입니다. 이제 섞어볼게요. 영차, 영차. 오, 오, 이게 뭐야? 뭐죠? 잘 섞어 올게요. 섞을 것은 포기하고 손으로 섞겠습니다. 영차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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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네, 진짜 괴물 같네요. 진짜 괴물 같아요. 양손 준비, 얍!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묻었어. 네, 이렇게 약간 다 섞어 왔는데요. 음, 냄새가 지독하고 <laughs> 색깔 똥 같고, 네, 마음에 안 드네요. 어, 근데 느낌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, 액괴 다 섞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액괴 다 섞기 영상 찍으신 분이 왜 팔이 나갈 것 같다는지 네, 공감을 합니다. 그리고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처음 해봤는데 진짜 짱입니다, 짱! 네, 그러면 부어볼게요. 으차! 우와! 네, 진짜 영상으로만 봤던 액괴 다 섞기를 진짜 해보니까 진짜 좋고요. 아, 묻으려고 해. 어, 진짜 완전 거대거대한 것 같아요. 이, 이런 액괴 처음 만들어봤어요. 아, 진짜 재밌네요. 근데 뭔가 꺼내보니까 더 괴물 같아요. 우와, 진짜 대박. 네, 이렇게 액괴 다 섞기를 준비한 이유는 만드, 많은 분들이 원해서도 있고 만명특집 기념으로 올린 것도 있고 하지만 무엇보다 섞을 것이, 아, 섞을 통이 없기 때문에 네, 섞었던 것 같아요. 네, 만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아, 만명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아, 너무 긴장해서 실수 연발하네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병아리들 사랑합니다. 손이 더러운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 사랑해요. 그럼 안녕. 네, 보너스 영상 언니를 불러보고 반응을 관찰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들어! 잠깐 일로 와봐. 빨리 빨리 빨리. <laughs> 왜? 어? 어?
이게 뭐야?
네, 코 막고 들어오네요. 만져봐.
싫어.
아, 빨리. 아, 만져봐.
근데 냄새 너무 많이 난다.
아이, 냄새 나긴 나다.
세상송 아니야?
<laughs>
뭐 하는 거야?
네, 그리고 뭔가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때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와. 감사합니다. 바이.